안녕.
공격을
안녕.
신념을 위한 싸움은 멈추지 보살핌을 당신
좋다. 바로 좋다. 으리!
친절하게 도와줘.
으리!
하지만 난 지금도 괜찮아.
으리! 야, 일어나. 땡. 아, 구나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야, 하지마.
이게 반갑.
으리!
내 총알 표적을 찾아가지.
<laughs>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으리! 아, 까비. 으리! 다시, 다시. 으리! 힘으로. 어, 가자, 메르시. 헐. 얘네 뭐야? 어, 나 살린다.
고마워. 잠깐 눈이나 보자.
아! 야, 그거 왜 맞아?
안녕.
<laughs> 왜 맞고 있어?
이게 거기 안녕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 넌 강해졌다.
나이스. 으리. 오, 나이스. 으리! 으리. 야, 씨, 누가 깼어? 야, 누가 돈 뺏겨왔어.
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. 반갑군. 반갑다. 거기 안녕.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.
아우, 부송.
안녕.
으리. 으리.
아미 잠들어라.
야, 씨, 깨우지 마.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으리, 으리, 가자, 가자. 으리. 아! 오! 오! 으리! 으리, 으리. 안 돼. 으리. 으리, 으리. 성아, 잘 가.
최고의 플레이.
으리, 오. 역시 으리. 세상 전혀 안 해줘. <laughs> 으리. 으리.
피곤해 보이는 도움이 될 거야. 내 시종은 반갑. 조용히 있어.
야.
피곤해 보이는 안녕.
아! <laughs>
네. 조용히. 반갑. 고마워. 잠깐 눈이나 보자.
아!
네. 지원 바란다. 반갑. 저기 안녕. 거점에 공격을 집중해. 잠들어라.
야, 씨, 깨우지 마.
반갑.
수면장애냐, 이 정도면.